은지야, 이제 눈 어딨어, 눈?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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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오늘 눈 어딨어?
어? 뭐야? 이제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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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이제 코 어딨어, 코? 어? 이제 입.
이제 입 어딨어, 입?
이제 배꼽. 이제 머리. 발목.
발목?
발목을 어떻게 알아?
이제 발목.
근데 발목은 여기야, 여기.
오! 이제 목. <laughs> 이제 손가락. 응. 이제 겨드랑이.
근데 엄마랑 아빠랑 나랑 좋아해요. 말해봐. 오빠 한 번 더 할게. 엄마랑 나랑 은지야 좋아해요. 말해봐. 은지. 멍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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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. 멍멍이야, 은지야 닮았어요. 닮았다니까. 응.
쳐다보네. 재우야, 벌레 사과 그거 한번 해봐.
벌레, 사과, 우와, 되었다.
우와, 진짜 잘한다, 윤지.
얘는 엄마, 아빠.
어, 엄마 여기 있어.